안녕하세요. 오늘의 다이소 오 분 수선 시간, 늘어난 티셔츠의 목을 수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로는 목이 늘어난 티셔츠와 우레탄 줄, 그리고 고무줄 클립 바늘 제품입니다. 지난 시간은 클립을 썼죠. 이번 시간은 독바늘을 사용해 볼게요. 이 독바늘에 우레탄 줄을 끼워 목둘레에 넣어줄 거예요. 우선 늘어난 목 부분에 이음을 찾아서 한 땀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한 땀을 따주시고 여기로 바늘을 넣을 거예요. 독바늘의 바늘키에 우레탄 줄을 묶어줍니다. 우레탄 줄의 특성상 쉽게 풀릴 수 있으니 두세 번 튼튼하게 묶어주세요. 다 묶어주셨으면 이음새 구멍으로 독바늘을 넣고 한 바퀴 둘러주세요. 들어갔던 구멍으로 바늘을 빼줍니다. 주름이 심하지 않게 펴주세요. 다 되었으면 잘라주시고 마무리 매듭을 두세 번 튼튼하게 묶어주세요. 다 되었으면 바느질로 정리를 해줄 건데 매듭이 보이지 않게 안쪽부터 바늘을 넣어주세요. 양쪽을 가볍게 바느질 해주세요. 마무리 매듭을 지어주시고 매듭 끝이 보이지 않게 안쪽으로 바늘을 한번 통과시켜 주시고 튀어나온 실을 잘라주시면 완성! 더 이상 목이 늘어나지 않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